너 영상 찍었다고? 그 말하고. 아, 왜 그러냐고. 일을 못하면 먹고, 먹고 살지 못하는 국민들한테 일 못하게 아침 열 시 반까지 화학무기 수, 수면제 쏴가지고 재우고, 다음날은 피부가 벗겨질 정도로 밤에 잠을 못 자게 수포제를 쏘고, 응? 왜 그러냐고 그 얘기했다고 구토제를 이렇게 쏘, 쏘냐고. 그거 영상 찍었다고. 발에다가 다리에다가 지금 화학무기 구토제하고 자살방지원 손정민 죽인 스테아린산 칼슘 갖다 때려 붓는 거예요. 경련이 일어나고 구토할 때까지 쫙 발, 다리에다가 쏘는 게 쫙 고물을 계속 가는 거예요. 화학무기로. 그 얘기했다. 정신건강복지센터. <laughs> 대한민국 전 세계인들이 외부치료, 디지털치료, 심리치료를 다 알고 있는데 그래. 어? 모르면 이상한 거지. 에? 응? 에? 이렇게 국민들을 못 살게 굴고 고문을 하고 도대체 왜 그러냐고 얘기한다고 그래. 이렇게 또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. 이건 뭐? 응?